자리에 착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무엘을 하기 전에 짧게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굳게 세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언이 없으면 계획들이 실패하되 조언자가 많으면 그것들이 굳게 서느니라. 잠언에는 본문과 같은 구절을 포함해서, 본문을 포함해서 이와 유사한 구절이 세 구절이 나옵니다. 잠언 11장 14절에 조언이 없으면 백성이 넘어져도 조언자가 많으면 안전이 있느니라 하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백성이라 할지라도 자기 생각 또 자기 지혜를 쫓아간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한 삶 그리고 평안한 삶을 위해서는 어떤 중요한 일을 결정하기 전에 조언자를 찾아서 듣는 일이야말로 아주 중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잠언 24장 6절 말씀에도 보면 너는 지혜로운 조언으로 전쟁을 할지니라. 조언자가 많으면 안전하니라 하고 말씀을 했습니다. 특별히 잠언 24장 6절 말씀은 이스라엘의 첩보기관인 모사드의 모토가 되는 말씀이라고 합니다. 이 이스라엘의 첩보기관 모사드는 세계적으로 명성이 있는 첩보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기관의 모토가 되는 구절이 바로 잠언 24장 6절이라는 것입니다. 너는 지혜로운 조언으로 전쟁을 할지니라. 조언자가 많으면 안전하니라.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승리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모사드는 한국의 국정원과 같은 기관으로 여러분도 잘 알듯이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그런 첩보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모사드는, 유대인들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입니다. 물론 메시아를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오는 반쪽 신앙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어쨌든 그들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잠언 24장 6절을 한 나라의 첩보 기관의 어떤 모토로 삼은 것은 그 기반이, 그 나라의 기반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첩보 기관이겠습니까? 이것은 교회에 있어서도 더욱 그렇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만큼 치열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것도 없을 것입니다. 사단은 놀지 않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는 놀아도 사단은 놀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 주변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호시탐탐 엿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런 사탄의 역사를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 보니까 다양한 조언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많은 조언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굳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많은 조언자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조언이 없으면 계획들이 실패하되 조언자가 많으면 그것들이 굳게 서느니라. 이 말씀을 이어주는 21절에는 지혜와 어리석음이 나옵니다. 지혜와 어리석음. 지혜가 무엇이고 어리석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지혜는 조언을 듣는 것이고 어리석음은 조언을 듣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조언이라고 하는 단어는 건물을 세우다 또는 기초하다, 건립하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에서 유래하여서 상의하다 또는 상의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 또는 계획을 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누군가 상의를 하고 계획을 짜는 것은 마치 건물을 세우고 기초를 놓는 것과 같이 아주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조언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기초를 두지 아니하고 건물을 세우는 것과 같아서 매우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자칫 그 계획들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15장 22절 말씀에 조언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계획들이라고 하는 단어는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계획들이 한 번의 조언을 듣지 않음으로 인해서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은 한두 사람의 조언도 아니고 여기 보니까 조언자가 많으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언자는요, 많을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개입해서 누군가 상담해주고 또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충고해주고 제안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을 수 있도록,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여러분 우리는 실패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본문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조언은 자칫 치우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열왕기상 12장 6절부터 15절에 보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솔로몬에 이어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이 르호보암이 나라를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이 통치하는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둘로 분열이 됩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 그리고 남왕국 유다로 나라가 분열이 됩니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분단 국가가 되는 거예요. 참으로 비극적이고 굉장히 슬픈 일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이 다스렸던 이스라엘 나라가 이렇게 분단 국가로 분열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것은 르호보암이 많은 조언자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 나이가 많은 신하들의 조언이 있었는가 하면 젊은 신하들의 조언이 있었습니다. 젊은 신하들의 조언은 아주 르호보암에게 기분 좋은 얘기를 해줬고, 이 나이 많은 신하들은 솔로몬 왕으로부터 계속적으로 나라를 세웠기에 정말 르호보암에게 꼭 필요한 조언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르호보암은 나이가 많고 경륜이 있는 노인들, 나이 많은 신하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혈기가 왕성한 젊은 신하들의 이야기를 들음으로 인해서 결국은 백성들이 당시에 백성의 마음을 얻고 있었던 여로보암과 마음을 같이하여 결국은 르호보암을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는 북왕국 이스라엘을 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칫 조언을 잘못 듣거나 잘못된 조언에 귀를 기울이게 됨으로 인해서 나라가 분열되는 이러한 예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라는 편견에 갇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제가 객관적인 것으로 생각한다 할지라도 나라고 하는 이 틀에 늘 나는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 그 많은 것들에 사실은 갇혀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칫 잘못하면 자신이라고 하는 굴레 안에 갇혀 있는 편견에 따라서 어떤 결정을 하기가 매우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조언자가 있으면 굳게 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입니다. 지혜로운 왕이라 할지라도 자칫 그릇된 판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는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지혜자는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많은 조언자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를 섬기게 될 제3대 목사님을 세우는 일을 두고 우리 집사님들과 지난해부터 고민하며 기도하며 의논하였습니다. 제가 은퇴하는 것으로부터 누구를 세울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세울 것인가, 이런 것을 두고 2년 동안 우리는 고민하면서 집사님들도 고민하면서 이것을 의논해 왔습니다.
담임 목회자를 세우는 것은 우리 교회의 미래를 결정하는 일이기 때문에 충분한 논의가 필요했습니다. 저는 집사님들을 신뢰하고 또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신뢰합니다. 이유는 집사님들과 우리 큰빛 가족들이 어떻게 주님을 섬겨 오셨는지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변함없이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지켜왔던 우리 집사님들, 또 함께했던 성도들, 순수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지키며 정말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삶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인생을 드리고 젊음을 드리고 헌신했던 여러분들을 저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김일영 목사님과 김성헌 목사님도 신뢰를 합니다. 이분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고 그리고 어떻게 주님을 섬겨왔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과 지혜로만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꼭 있어야 합니다. 조언을 구하고 의논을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동일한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혜를 모으는 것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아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르호보암과 같이 나이가 많으신 신하와 젊은 신하의 의견이 달라 크게 문제가 일어난 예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진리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 개인 개인에도 말씀하시지만 교회에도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조언자로 여기에 서 있습니다. 앞서 집사님들이 충분히 논의를 하였지만 큰빛 가족들에게 묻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분량은 각각 다 다릅니다. 믿음이 좋은 분들도 있고 사실 믿음이 아직은 연약한 분들도 계십니다. 성경의 지식도 충분히 갖춰져 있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조언을 할 때 우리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우리는 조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분량 이상의 수준으로 조언을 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고 또 어떤 일들을 해나갈 때 생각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것은 인정하시죠? 그렇죠? 자, 우리는 뭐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떤 분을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세워야 할지. 그분이 누굽니까?
그분이 누구예요? 이제 공개해도 괜찮으니까 얘기해 보세요. 김일용 목사님과 김상헌 목사님, 그 두 분 중에 한 분입니다. 근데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누가 될지 우리는 몰라요. 그렇지요? 맞죠? 그런데요, 어떤 분들은 나는 아무개 김씨, 나는 아무개 김씨, 이렇게 서로 생각을 달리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을 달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어려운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도 아마 이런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꼭 이렇게 투표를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여러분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해야 할 것들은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생각과 다른 경우입니다. 내 생각과 다른 경우, 내 생각과 다른 결정이 이루어져 있을 때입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생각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싸워야 한다. 1번. 두 번째, 하나님은 전능하시니 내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니 계속적으로 기도한다. 이미 결정을 했는데. 아니면 그 결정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인다. 여러분, 몇 번이어야 합니까? 여러분, 시험 보면 100점 맞는 거 틀림없겠습니다. 100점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이 결정이 되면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나는 내 뜻이 관철될 때까지 끝까지 싸운다. 하나님은 아시니, 내 마음을 아시니 계속 기도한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딱 받아들여지게 되면 그것에 내가 수용할 줄 알고 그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게 신사예요. 근데요, 한국 사람들은요, 조금 신사답지 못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자신의 의견하고 다르게 되면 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큰빛 가족들은 다르다고 믿습니다. 아멘. 큰빛 가족은 뭐하다? 다르다. 자, 옆 사람에게 당신은 신사입니다. 자매들에겐 숙녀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예, 숙녀입니다. 예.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지혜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하나됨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조언이 없으면 계획들이 실패하되 조언자가 많으면 그것들이 굳게 서느니라. 우리 교회가 굳게 세워져야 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굳게 세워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계획이 세워져야 합니다. 우리의 계획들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 계획들이, 그 다양한 계획들이 굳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많은 조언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 순수로 돌아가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심이 들어가면 그때부터 여러분 마귀가 역사하기 시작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오늘 후임자를 어떻게 선정할 것인가 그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후임자를. 예. 그렇지만 이제 한 달 후에 우리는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 되실 분들을 우리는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일들이 이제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수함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 헤게모니가 있어가지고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표를 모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일어날까요? 옆 사람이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이 뭔가 긴급함을 느껴요. 그러면 나도 해야지. 그래서 서로 표를 모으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북왕국 유다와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같이 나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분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교회가 분단의 아픔, 그 분단의 처절한 그 정말 비극을 우리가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 싶습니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이 문제를 놓고 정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임시 사무회를 앞에 두고 우리는 이 문제를 서로 얘기할 수는 있어요. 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누가 됐으면 좋을까요? 묻지 마세요. 그런 말은 굉장히 위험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서로 이게 또 마음이 또 하면서 이렇게 서로 생각이 같은 사람들끼리 모이게 돼요. 하나님께 우리 맡깁시다 하고 얘기를 해요.
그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누구를 하면 좋을까요? 어떤 분이 되면 좋을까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부터 나뉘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 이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과 개인적인 문제로 여기고 일체 얘기하지 말고 각자 여러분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중에 여러분이 우리가 오늘 결의한 그 방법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 3대 담임 목사님을 세우는 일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임할 때 하나님의 교회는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두 분의 관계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누구와 친밀하게 지냈느냐? 나는 누구와 친밀하게 지냈느냐? 어느 김씨냐? 예. 우리 누구예요? 단테 목사님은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김씨인 줄 알았다 그러잖아요. <laughs> 이번에 우리 세워지는 분도 두 분도 다 김씨예요. 두 분과의 관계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는 누구와 친하니까 하겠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 개인적인 것이 들어가는 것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과연 우리 교회에 어떤 분이 정말 담임 목사님이 되어야 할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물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조용히 각자 하나님 앞에 가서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주시는 대로 우리가 각자 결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위해 표를 모으려고 한다면 결국 우리 교회는 또 하나의 정치판이 돼버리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말 들어봤잖아요. 어느 교단의 총회에 가면은 그 총회장을 선출하기 위해서 서로 싸우고 막 이런 것들이 TV에 방송에 또 나오고, 그죠? 막 이런 일들이 교회에서 그리고 이 교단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들로 인해서 한국 교회가 얼마나 신뢰를 실추하고 교회까지도 저렇게 정치를 하는구나 이래가지고 여러분 세속적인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런 것들과 달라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교회는 세워야지 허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큰빛성서침례교회 3대 목사님을 세우는 것은 정말 축제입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그러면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어둡고 캄캄하고 그리고 정말 살을 에어오는 그 참, 그 뭐예요? 그 굴 속에서 불어오는 그 찬기, 살을 에이는 듯한 뭔가의 그 찬기, 그 속에서도 바울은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고 고백을 합니다.
슬퍼하고 낙심하고 절망해야 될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했던 이 바울과 같이 다음 사역을 이어갈 목사님을 세우는 것은 감옥에 갇히는 것도 아니고 찬바람이 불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어두운 것도 아니고 그런 일이기에 우리는 정말 기쁨으로, 큰 기쁨으로 이 일을 우리가 축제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가벼워서는 또 안 됩니다. 너 누가 할래? 나 이거 한다. 막 장난치면서 이렇게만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이것은 가벼운 일은 아닙니다. 진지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무거워서는 안 됩니다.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얼굴들이 기쁨이 없어요. 뭔가 지금 장송곡을 부르는 것 같은 이런 무거움, 이런 것이 있어서는 또 안 되는 것입니다. 진지하면서도 평안과 기쁨이 자리를 잡는, 그러면서도 우리 다음 사역을 이어갈, 우리의 참 이 믿음의 경주를 이어갈 계주의 주자에게 이 바톤을 넘겨준다는 것은 참으로 기쁘고 즐거운 일이라고 하는 이 축제적인 이 믿음의 감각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집사님들과 성도들, 그리고 저와 함께 사역을 하고 있는 우리 사역자 한 분 한 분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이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무회의와 앞으로 우리 3대 목사님을 세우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모토와 같은 말씀으로 붙잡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획하는 일들을 세우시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22절, 15장 22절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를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조언이 없으면 계획들이 실패하되 조언자가 많으면 그것들이 굳게 서느니라. 바로 여러분들이 조언자로 여기에 모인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물음에 따라서 그것이 합당하다 생각할 때 옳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조언으로 그것을 응답해 주면 우리 교회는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고 우리는 기꺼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이 일들을 행하여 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계획들을 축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